당신의 옆자리에 앉은 그 사람, 지금 이 순간 밥값 계산하는 태도로 그의 진짜 얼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40년 지기 친구와 함께 정겹게 식사를 하다가도 계산서가 테이블에 놓이는 순간, 야, 너 요즘 잘 나간다며? 이 정도는 내가 사야지. 라고 비아냥거리는 친구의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았던 경험 있으신가요? 혹은 다음에 내가 살게, 다음엔 내가 쏠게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도 정작 다음 만남에서는 그 말이 쏙 들어가거나 아예 연락이 뜸해져 버리는 사람 때문에 밤늦도록 잠 못 이루며 내가 뭘 잘못했나? 자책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헤어집니다. 그 수많은 관계의 시작과 끝이 의외로 밥값 계산이라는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순간에 달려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닌 밥값 계산을 대하는 그 사람의 태도가 바로 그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 한 번의 밥값 계산 상황만으로 평생 당신의 곁을 지킬 진정한 내 편과 지금 당장 당신의 인생에서 끊어내야 할 사람을 구별하는 그 어떤 재테크보다 값진 인간관계의 충격적인 비법을 공개합니다. 인간관계의 적나라한 민낯을 파헤치게 될 이 이야기는 듣는 내내 당신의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 것이며 앞으로 사람을 보는 당신의 눈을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바꿔놓을 겁니다. 이처럼 중요한 지혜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밥값 계산에 숨겨진 인간관계의 민낯. 우리의 삶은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상대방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게 되죠. 그 중에서도 특히 함께 식사 후 계산서를 마주하는 그 찰나의 순간은 그 어떤 가면도 통하지 않는 솔직한 인간 본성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무대와 같습니다. 마치 연극의 마지막 막이 오르듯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랄까요? 다음에 내가 살게. 얼마 전 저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습니다. 20년 가까이 알고 지낸 지인 철수 형이 있었습니다. 서로의 기쁜 일, 슬픈 일을 함께하며 가족보다 더 가깝다고 느꼈던 사이였죠. 철수 형이 사업을 시작하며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 저는 제 한 몸 건사하기도 바빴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건 따뜻한 밥 한 끼라도 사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철수 형도 미안해하며 고마워했습니다. 동생, 고맙다. 다음에 내가 꼭 멋지게 한 턱 낼게. 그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굳게 믿었습니다. 형의 힘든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놀랍도록 늘 같았습니다.
오늘도 파스타집에서 계산서가 나오자 그는 어김없이 고개를 젓더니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고 동생아. 요즘 사업이 너무 안 풀려서 말이야. 다음엔 정말 내가 살게. 이번엔 내가 좀 이해해줘라. 그의 눈빛은 여전히 미안함이 서려 있는 듯 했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씁쓸한 기운이 번져갔습니다. 처음 한두 번은 진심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마치 주문처럼 반복되었고 그의 밥값 계산은 늘 제가 도맡는 것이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겠지. 다음엔 정말 형이 사겠지. 수도 없이 되뇌었지만 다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제 지갑이 얇아져도 그에게 밥을 사주는 것은 형을 돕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제 마음 한편에는 내가 호구인가? 라는 싸늘한 질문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는 늦은 가을비가 촉촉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흐르듯 제 마음속에도 알 수 없는 감정의 물방울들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철수 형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친한 누나, 미숙 누나는 매번 모임에서 유쾌하게 분위기를 이끌고
아유, 오늘은 내가 쏠게. 오늘은 내가 쏜다.
하고 호탕하게 외치곤 했습니다. 그녀의 시원시원한 성격에 모두가 좋아했습니다. 어제도 왁자지껄한 모임을 마치고 고급 한정식집 계산대에 섰을 때였습니다. 미숙 누나는
내가 계산할게.
라고 먼저 나섰죠. 저를 비롯한 친구들은 누나 고마워요 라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누나가 카드를 내미는 순간 계산원에게서 돌아온 말은 고객님 죄송하지만 카드 한도 초과입니다. 였습니다. 누나는
어머 세상에. 어제 쇼핑을 너무 많이 했나 보네. 하하.
라며 머쓱하게 웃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카드가 안 되는 줄 알았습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제 마음속에는 미묘한 실망감이 쌓여갔습니다. 벌써 세 번째였습니다. 매번 쏘겠다고 호언장담하고는 계산할 때는 늘 카드 문제나 지갑을 두고 왔다는 핑계를 댔죠. 결국 계산은 다른 친구들이나 제가 번갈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내가 살게라는 말이 진심이 아닐 수 있다는 걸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누나의 말은 더 이상 유쾌한 농담이 아니라 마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의무적인 멘트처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이 없는 다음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관계는 알게 모르게 조금씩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누나의 호탕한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지만 그 웃음 뒤에 숨겨진 공허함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일까? 아니면 그저 계산하기 싫은 걸까? 복잡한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바로 넌 요즘 잘 나가잖아? 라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유형이었습니다. 친하게 지내던 직장 동료 영민 씨가 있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팀 프로젝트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승진까지 하게 되자 그는 누구보다 먼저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보내왔죠. 축하해, 정말 대단하다. 우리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오랜만에 저녁이나 함께 하자며 만난 자리. 고급 레스토랑에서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다 계산서가 나오자 영민 씨는 대뜸 저를 보며 씩 웃더니 말했습니다. 야, 너 요즘 월급도 많이 올랐다며? 보너스도 두둑하게 받았을 거고 이 정도는 내가 사야지, 안 그래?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 말이 농담인지 진심인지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단순히 밥값을 내는 것을 넘어 제가 이뤄낸 성과와 그에 대한 보상을 마치 자신의 몫처럼 당연시하고 심지어 그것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는 듯한 그의 태도에 저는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내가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득을 위해 나를 이용하려는 거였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레스토랑의 은은한 조명이 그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지만 제 눈에는 그의 미소 뒤에 숨겨진 차가운 계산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그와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이 생겼음을 직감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밥값 계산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이 당신을 얼마나 존중하고 배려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진정한 인성이 어떤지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하고 잔인한 신호였습니다. 사업이 어렵다는 핑계를 반복하며 늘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 다음에 내가 살게라는 말로 약속을 회피하며 당신의 호의를 이용하는 사람, 잘 나간다며라는 말로 상대의 성공을 자신의 몫인 양 당연시하며 착취하려는 사람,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카드 한도 초과와 같은 핑계를 대며 책임을 회피하려는 사람. 이들은 모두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갉아먹고 당신의 귀한 시간과 진심을 낭비하게 만드는 인생에서 과감히 피해야 할 유형입니다. 로버트 그린의 명저 인간 본성의 법칙에서는 사람의 진짜 본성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특히 이득과 손실이 걸린 순간에 비로소 적나라하게 드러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애덤 그랜트의 Give and Take는 타인에게 조건 없이 베푸는 giver가 결국 더 성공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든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죠. 밥값 계산 상황은 바로 이 두 가지 중요한 인간 본성과 지혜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진정한 내 편은 당신의 형편을 헤아리고 먼저 지갑을 열 준비가 되어 있으며 설령 당신이 계산하더라도 고마움을 잊지 않고 다음에는 자신이 기꺼이 베풀 준비가 되어 있는 기버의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반면 아무리 친하다고 해도 밥값 계산 앞에서 돌변하거나 늘 자신만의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은 안타깝지만 당신의 삶에서 과감히 정리해야 할 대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과는 더 이상 엮이지 마십시오. 이러한 쓰라린 경험들을 통해 우리는 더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밥값 계산이라는 작은 행동을 통해 당신의 인간관계를 재정의하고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고 존중하며 서로에게 베풀 줄 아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고 단단한 관계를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는 충분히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옆에 앉은 그 사람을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할지 조금은 감이 오셨나요? 밥값 계산, 그 속에 숨겨진 인간 본성 유형 파헤치기. 그렇다면 이제 이 본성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밥값 계산 상황에서 절대 피해야 할 사람들의 대표적인 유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유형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당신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와 손해를 막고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유형, 연기자형. 늘 다음에 내가 살게를 외치는 사람. 이 유형은 주로 관계 초반에는 깍듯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관계가 조금 편해졌다 싶으면 교묘하게 밥값 계산을 회피하는 패턴을 보이죠. 그들은 계산서가 나오면 갑자기 지갑을 찾거나 스마트폰을 뒤적이며 바쁜 척을 합니다. 그리고 곧 이어지는 말은 항상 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내가 지갑을 다른 가방에 뒀나 보네. 혹은 잠깐만. 은행 앱이 왜 이러지? 하필 오늘 점검인가 봐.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아, 미안. 다음엔 꼭 내가 살게. 정말이야. 라며 미안한 표정을 짓습니다. 물론 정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한두 번쯤은 지갑을 두고 오거나 급하게 결제 오류가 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문제가 됩니다. 그들의 다음에 내가 살게라는 말은 마치 마법의 주문처럼 다음 만남에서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당신은 애써 진짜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이해하려 하지만 속으로는 왠지 모를 찝찝함과 서운함이 쌓여갈 겁니다. 결국 당신은 그들의 능청스러운 연기에 속아 계속해서 밥값을 계산하게 되는 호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당신의 호의를 이용하는 교묘한 술수에 불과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유형, 기생충형. 자신의 어려움을 과장하며 계산을 떠넘기는 사람. 이 유형은 당신의 동정심을 자극하여 계산을 유도하는 데 탁월합니다. 그들은 만날 때마다 자신의 힘든 상황을 구체적으로 때로는 과장하여 이야기합니다.
요즘 사업이 너무 어려워서 숨쉬기도 힘들어. 아이가 아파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왔어. 정말이지 월급만으로는 도저히 생활이 안 돼. 등 그들의 이야기는 당신의 가슴을 저미게 만들죠. 당신은 그들의 딱한 사정에 공감하며 기꺼이 밥값을 지불합니다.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있으니 도와주는 게 맞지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의 어려움은 좀처럼 끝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나아진 듯 보여도 밥값 계산 앞에서 그들은 다시금 새로운 어려움을 꺼내들며 당신의 지갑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습니다. 마치 거머리처럼 당신의 호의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으려는 모습이죠. 이들의 문제는 당신의 동정심을 이용해 자신의 이득을 취하려 한다는 데 있습니다. 진정으로 힘든 사람이라면 도움을 요청하겠지만 이들은 지속적으로 도움을 갈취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합니다. 당신의 착한 마음을 착취하는 이 유형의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세 번째 유형, 특권 의식형. 내가 잘 나가니까 내가 사야지라고 말하는 사람. 이 유형은 당신의 노력과 성공을 축하하는 대신 그것을 자신들의 몫인 양 당연하게 여기며 계산을 떠넘깁니다. 당신이 승진을 했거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냈거나 혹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조금 나아졌다는 소문이 돌면 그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연락을 해옵니다. 야, 너 요즘 돈 많이 벌었다며? 이 정도는 내가 사야지. 라거나 내가 내 힘든 시절 다 봤는데 이 정도 성공했으면 나한테 한 턱 쏴야지. 같은 말을 서슴없이 내뱉습니다. 이들의 말 속에는 당신의 성공에 대한 진정한 축하보다는 질투와 함께 당신의 재력을 이용하려는 계산적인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노력을 인정하기보다 당신이 얻은 것을 자신들이 누려야 할 특권처럼 생각합니다. 당신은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불쾌감과 배신감을 동시에 느낄 겁니다. 힘들게 얻은 성과를 왜 그들에게 당연하게 나눠줘야 하는지 의문이 들 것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당신의 성공을 발판 삼아 자신들의 이득을 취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당신의 노력과 결실을 존중하지 않는 이들과의 관계는 결국 당신에게 큰 상처와 허탈감만을 안겨줄 것입니다. 네 번째 유형, 무책임형 밥값 계산에 아예 무관심한 사람. 마지막 유형은 가장 직접적이고 노골적인 회피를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계산서가 테이블에 놓이면 아예 관심 없는 척 다른 곳을 쳐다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등 계산에 대한 어떠한 의지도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대화 도중에도 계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슬그머니 화제를 돌리거나 아예 못 들은 척 다른 사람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당신이 결국 계산을 하는 동안에도 그들은 아무렇지 않게 서 있거나 이미 문 밖으로 먼저 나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잘 먹었다. 수고했어. 같은 가벼운 한마디조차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밥값에 대한 최소한의 책임감이나 배려심조차 없는 유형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호의를 당연한 권리처럼 여기며 심지어는 자신이 얻어먹는 것을 친밀함의 증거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무책임한 태도는 관계의 불균형을 심화시키고 결국 당신을 지치게 만듭니다. 당신의 배려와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과는 더 이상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밥값 계산을 통해 드러나는 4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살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당신 주변에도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당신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행동을 했던 적은 없었을까요? 이 유형들을 파악하는 것은 단순히 누가 밥값을 내야 하는가를 넘어 당신의 인간관계 전체를 점검하고 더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주고받음의 균형 속에서 자라납니다. 돈을 넘어서는 존중과 배려, 그리고 서로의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중요하죠. 지금까지 우리는 밥값 계산이라는 작은 행동 속에 숨겨진 인간관계의 민낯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다음에 내가 살게를 반복하는 연기자형, 자신의 어려움을 과장하며 동정심을 유도하는 기생충형, 당신의 성공을 당연시하며 계산을 떠넘기는 특권의식형, 그리고 밥값 계산에 아예 무관심한 무책임형까지 어쩌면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누군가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미워하는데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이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감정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을 찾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돈의 액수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 배려, 그리고 기꺼이 주고받으려는 마음 위에서 비로소 단단해집니다. 당신이 먼저 지갑을 열 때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당신의 호의와 존중을 보여주는 행위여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 역시 그 호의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다음에는 기꺼이 자신도 베풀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한 관계가 유지되는 선순환의 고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누군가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길 권리가 없습니다. 동시에 당신의 착한 마음이 누군가에게 착취당할 이유도 없습니다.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고 소중합니다. 당신의 시간, 당신의 노력, 그리고 당신의 돈은 당신이 선택한 사람들에게만 사용되어야 합니다. 이제 당신의 인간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당신의 밥값 계산을 대하는 상대방의 태도에서 그들의 진정한 인성을 읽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진정으로 귀한 사람인지 아닌지 그 지혜로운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고 행복한 관계를 맺어가는 데 작은 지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분들이 현명한 인간관계를 맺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당신의 지혜로운 삶을 응원합니다.